네, 안녕하세요. 세력사냥꾼입니다. 지금 현재 진원생명과학을 보고 있어요. 진원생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이 종목을요, 여기에서 좀 샀었거든요. 여기에서 좀 샀었는데 어, 빠르게 가지지 못하는 모습에 일단 매도를 빠르게 했습니다. 매도를 빠르게 하고 나서 계속해서 지금 추적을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한번 먹었던 종목, 뭐 조금은 먹었든 많이 먹었든 한번 먹었던 종목은 어, 애초에 선정할 때, 종목을 선정할 때 어, 당일 급등 가능성이 열려있는 종목들로 매매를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추적을 해 나가야 됩니다. 한번 매매를 하고 나왔어도. 근데 지금 현재 진원생명 같은 경우에는요, 진원생명 같, 진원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이 고점에서 이 하락 신호가 하나 떴어요. 단기적인 하락 신호. 제가 예전에는 어, 이런 그림이 나오면 일단은 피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던 그 캔들이죠. 제가 이걸 이 고점에서 팔긴 팔았거든요. 이 고점에서 갑작스럽게 매도 물량이 나오는 느낌이 들어서 그런 모습이 포착돼서 일단은 팔았는데, 여러분들도 이런 캔들 있죠. 이런 캔들이 나오고 바로 양봉이 떴다라고 해서 바로 들어가지 마세요. 왜냐하면 이 고점에서의 이 음봉 캔들은요, 이 고점 거래량도 터졌죠. 거래량이 터진 고점에서의 음봉 캔들, 생각보다 깊은 음봉이죠. 고점 대비하면 이 퍼센트 정도 빠진 거니까. 이런 캔들은 좀 힘든 캔들이에요. 상승할 때 방해를 많이 하는 캔들. 그래서 이런 캔들 같은 경우는 일단 이 추세에서 벗어나던가 해야 돼요, 일단은. 그리고 조정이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조정이 한번 이런 음봉이 뜨면 이런 게 있어줘야 돼. 이런 게. 뭐 이 저점을 정확히 맞출 수는 없어요. 저라고 해서 이 저점 정확히 맞출 수는 없어요. 만약에 이 추세를 여기서 바로 깨고 올라간다고 하면 저는 안 올-, 어, 매매를 안 합니다. 그때는 왜냐하면 이렇게 빠르게 올라가면 이 전고점 맞고 다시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거든요. 그때는 정말 최악의 그림이 나와요. 그냥 쌍봉을 찍고 내려오는 것이기 때문에 세력들도 여기에 대한 물량을 다 던지고 내려오는 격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매매를 일단은 참고 있어야 돼요. 지금 여기서 뚫고 나온다고 해도 매매를 하는 게 아닙니다. 제 원칙은 그래요. 뚫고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죠. 이 전고점을 뚫고 올라갈 수도 있죠. 하지만 제 관점에서는 어, 가격적인 조정과 플러스로 시간적인 조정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일봉 매매를 하든 분봉 매매를 하든 간에 가격적인 조정이 일어났으면 가격적인 조정이 일어났으면 시간적인 조정도 있어야 돼요. 시간적인. 그래서 간혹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눌림이 나왔다고 해서 냅다 어? 묻지마 매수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하지만 그렇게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항상 차트 고점에서 이런, 어, 하락의 신호에 대한 차트가 떴다, 차트의 그림이 나왔다 라고 한다면 일단 기다려야 돼요.
저도 알아요. 이렇게 뭔가 갈듯 말듯 갈듯 말듯 하면 매수 버튼을 딱 누르고 싶은 거 알거든요. 하지만 참아야 됩니다. 만약에 이 종목이 정말 계속해서 떨어져요. 떨어지기만 해요. 그럼 잡지 않아요. 저점을 함부로 판단하지도 않습니다. 저점을 눌리면서 아무데나 사는 게 아니라 얘가 정말 하락을 해주고 이런 구간에서 이 거래량이 터진 양봉 캔들이 나올 때까지 일단 여러분들은 기다리셔야 됩니다. 그게 정말 중요한 어, 내용이에요. 분명히 여기서도 체결창에서는 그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올라갈 것처럼 했거든요. 근데 또 결국엔 이 추세에 맞고 떨어지죠. 그래서 제가 여기를 돌파한다고 해도 돌파한다고 해도 너무 짧은 시간 안에 돌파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쌍봉 맞고 떨어진다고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어떻게 보면 지금 이렇게 중간중에 하락이 나오는 게 합당한 하락이라고 여러분들께서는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합당한 하락입니다. 이런 게. 한번 지켜봅시다. 이런 패턴을 여러분들께서 자주 봐야 어, 매매를 하지 않아요. 계속해서 보셔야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다른 종목들도 한번 훑어볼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일신바이오를 이 앞에서 매매를 하고 나왔습니다. 삼성출판사가 재료가 있던데 올라가주는지 한번 여러분들도 확인해 보시고요. 일단은 진원생명과학을 계속해서 보면 아직은 바닥이 잡혔다라는 신호는 안 나와요. 추세가 이 저점이 계속 낮죠. 이 추세를 돌파해주기 전까지는 기다려야 돼. 계속해서 일단은. 그리고 이 추세를 맞고 추세를 맞고 이런 식으로 한번 바닥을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지금 여기서 바로 올라가는 것보다. 왜냐면 이 추세에 대한 상단은 강한 저항이 돼요. 함부로 이런 데 잡는 게 아닙니다. 잡고 싶어도 참을 줄 알아야 돼요. 잡고 싶어도. 어, 원래 트레이더는요, 기다림, 인내의 영역이 가장 어려운 영역이에요. 가장 어려운. 우리가 이런 데서 그냥 무점 매수했다고 쳐봐요. 그럼 순식간에 마이너스 이 퍼센트, 수수료 포함하면 삼 퍼센트죠? 이렇게 된단 말이죠. 근데 그걸 버티고 이런 데서 물타기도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애초에 차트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들어가는 것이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에요. 그래도 이 진원생명과학에서 유전자 치료제 뭐 수혜주라고 하는 뉴스가 하나 떴는데, 위탁 생산하는 씨지엠피를 씨지엠피급 공장을 보유하고 있다. 일단은 계속해서 한번 지켜보도록 합시다. 근데 이런 종목도 이러다가 결국엔 다시 돌려줄 가능성이 높아요. 돌려줄 가능성이. 여기서 비록 거래량은 터졌지만 아직 이 들어온 거래량들이 아직 조금 남아있거든요. 버티고 있어요. 세력들이 아직은 언제 올릴까 계속 지켜보고 있는 겁니다. 함부로 매수만 안 하시면 돼요. 함부로. 조금씩 바닥을 잡아가려고 하는 액션이 보이는 것 같아요. 같아요. 조금씩 액션이 보이죠. 이런 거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거. 이런 거. 근데 여기서 또 무너지면 그것도 아니죠. 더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눌림을 하시려는 분들은. 삼성출판사도 이슈가 있었죠. 뉴스가. 그래서 이 종목도 이런 눌림에서는 항상 지켜봐야 돼. 이것도 이런 식으로 추세를 깨고 올라왔죠. 그럼 또 한 번 이렇게 내려, 내려와줘야 돼요. 이 저항을 받고. 최소한 쌍바닥을 그려줘야 됩니다. 진원생명과학도 이런 느낌이 필요해야 돼요. 이런 느낌이 나올 때까지 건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 만약에 얘가 여기를 고점을 두 번이나 찌르면서 형성한 구간이 있죠. 여기까지 깨면 이제 이 종목 안 보는 겁니다. 저는 사실 이 양봉 캔들의 이 반값 이런 구간만 깨도 저는 지켜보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에 대한 매도벽이 너무 많이 생겼기 때문에 매수해도 힘들거든요. 뭐 이렇게 못 올라간다 라고 하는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못 올라간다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절대. 매매하기가 힘들다 라고 하는 거예요. 한 번의 파동 이후에 급락이 나왔어요. 급락. 그러면 여기에 대한 매물벽이 있잖아요. 이것 때문에 위에서 자꾸만 판단 말이에요. 주가를 올리려고 하면 위에서 자꾸 누가 팔아. 그래서 우리가 홀딩하기 어려운 느낌이 있다 라는 거죠. 제가 아까 일신바이오를 여기에서 매매를 했다고 했잖아요. 여기에서. 여기서 진짜로 매매했거든요. 여기는 매물대가 없잖아요. 그렇죠? 당장에. 뭐 일봉도 파악은 해야 돼요. 하지만 분봉상 예를 들어드리면 여기서 매매를 하면 여기에 대한 벽이 있지만 이런 아파동에서 하면 매매, 매물벽이 없죠. 하지만 이건 올라갈 수도 있다고 봐요, 저는.
이런 종목들이 깊게 누른 이후에 어, 다시금 올려주는 그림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하지만 제가 가르쳐드리고 싶은 개념은 고점의 이상 캔들이 떴으면 조심을 해야 되고 조심을 해야 되고 그리고 추세를 완전히 반전시켜주기 전까지는 우리는 계속해서 지켜봐야 된다. 그리고 시간적인 조정이 필요하다 라는 부분. 그게, 어, 그게 중요한 거예요. 세력들이 지금 여기는 지금 지지를 만들어주고 있는 것 같아요. 지지 구간을 만들어주고 있, 있어요. 주가는 떨어지기만 하진 않죠. 하지만 우리가 바닥을 잡을 때는 기다려야 되는 겁니다. 기다려야 돼요. 기다려봅시다. 그쵸. 계속해서 힘겨운 느낌이 있죠. 힘겨운 느낌이 계속해서 있어요. 이걸 벗어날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벗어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어, 우리가 심리적으로 제가 방금 여기서 힘겨움이 있죠 라고 말씀드렸죠. 그 힘겨움에서 벗어나는 어떤 추세에 대한 반전이 필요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걸 보고 매매하는 것이 어, 좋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핵심 개념들, 여기 음봉, 그리고 이 추세 반전, 그리고 시간적인 개념, 이거를 한번 여러분들께서 공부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진원생명과학을 말씀드렸으니까 다른 종목에 가서도 한번 적용해서 해보도록 해요. 그럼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